저는 헌법재판소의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승복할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의 선거법 2심 재판 무죄도 승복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OECD 국가에서 탄핵을, 국무위원급 탄핵을 30회나 하는 나라에서 계엄을 선언 안 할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헌법재판관의 좌경화에 대해서 분명히 국민들은 심판할 거라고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과정에서 깨친 국민들이 이제 일어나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반공주의와 김일성의 적화 공산주의가 싸우고 있는 전쟁터입니다. 대한민국의 입법부가 좌경화되고 사법부가 좌경화되고 또 국민들이 대부분 일부분 좌경화되는 현상을 보면서 이제 나라가 존망에 처해 있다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10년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저들과 싸웠습니다. 저들의 실체는 무언가? 저들이 바라는 것은 도대체 무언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대한민국인가? 그렇지 않으면은 김일성주의자들의 적화 사회주의 공산주의인가? 이제 우리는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침묵하는 양심은 양심이 아닙니다. 불의의 세력이 정의의 세력을 몰아내면은 그 불의와 싸우는 것이 바로 그것이 정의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헌법재판소의 탄핵 판정을 승복하지 못하겠습니다. 싸울 수 있는 최대한으로 그들과 싸우겠습니다. 또 하나, 이재명, 범죄자 이재명의 나라를 꿈꾸는 민주당 아류들, 공산사회주의 세력들, 그들한테 철퇴를 가해야 됩니다. 이제 곧 대한민국에는 다시 치러지지 않은 대통령에 대한 선거 조기 대선이 갈 겁니다. 우리가 탄핵을 무효로 외치고 승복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조기 대선 구도는 가는데 가장 문재인보다도 100배, 1000배 더 악랄한 공산사회주의 세력, 그 좌파 세력의 수괴인 범죄자 이재명의 나라는 만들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범죄자 이재명의 나라가 되는 대한민국, 저는 제 눈으로 그것을 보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국민들께서 일어나셔야 됩니다. 무엇이 정의고 무엇이 자유이고 무엇이 민주고 무엇이 국민의 저항권인가를 반드시 국민들께서 보여주셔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10년간 그들과 싸울 때 국민들은 외면했습니다. 지식인들은 고개를 돌렸고 정치인들은 좌파들한테 굴종했고 언론들은 좌파들 빨기 바빴어요. 이제 그러한 세상 뒤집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진실이 살아있는 나라, 악에 의해서 선이 퇴출되지 않는 나라, 그것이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입니다. 건국 77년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은 수많은 적들과 싸웠습니다. 총칼을 들고 내전으로 공산주의 세력들의 침략으로 수많은 수백만의 국민이 죽는 일도 있었습니다. 산업화와 민주화 과정에서 또 지금의 현 과정에서 많은 국민들의 고통과 피와 땀이 이 대한민국을 만든 겁니다. 이러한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세력, 공산주의를 추앙하는 세력, 중국을 빠는 세력들, 김정은의 말 한마디 못하는 그러한 세력들에게 넘겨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저 조원진은 선언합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우리는 8년 전 내몰 한 푼 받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이정미를 비롯한 헌법재판관들을 돌에 새기고 새겼습니다. 역사의 돌에다가 그들을 처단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그 돌에다가 역적들을 새겨놓았습니다. 오늘 또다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한 이 역적들을 역사의 돌에다가 새깁시다, 여러분.
네!
오늘의 치욕, 법치의 사망, 대한민국의 미래를 꺾어버린 그들을 용서하지 맙시다. 여러분, 이제 양심 있는 자유파 국민들이 우리 공화당을 배우십시오. 10년 동안 저 조원진을 죽이려 했던 문재인 일파들, 이재명 일파들에 굴종하지 않는 투철한 애국심과 저항정신을 여러분도 배우셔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힘들었지만은 그들과 타협하지 않고 그들에 굴종하지 않고 오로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웠던 우리 공화당을 기억하십시오. 이제 100일에 불과합니다. 10년간 싸운 우리 공화당 정신으로 돌아갑시다. 그들과 싸웁시다. 그들과 대한민국을 지키는 싸움을 합시다. 대한민국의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입시다. 정의의 국민이 대한민국에 살아있음을 보입시다. 여러분, 우리는 또다시 봅니다. 지금의 보수정당, 보수 정치인 새끼들 가지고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오늘도 오늘도 확신하는 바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국민들께 호소했던 부분들도 기억합니다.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이 오로지 오로지 나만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다. 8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될 때도 하늘이 무너지고 정의가 무너지고 대한민국이 꺼지는 줄 알았지만은 그래도 우리 상대는 범죄자 이재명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재명 시켜놓으면은 그래도 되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문재인 시켜가지고 나라를 거들내고 나라를 완전히 망쳐버린 그러한 인간이 문재인인데, 문재인보다 100배 1000배 더 악랄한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꼬라지는 우리 국민들이 봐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에 대한 자존심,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생각, 기본적인 일반 사람들이 지켜야 될 도덕성, 자기 형제간들과지도 관리하지 못하는, 사랑하지 못하는 그러한 인간성에 우리 대한민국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오늘 울분을 토합시다. 이제 오늘 너희들이 잘못되었다고 우리가 반드시 바꾸어 놓겠노라고 그렇게 그렇게 약속을 합시다 여러분.
너희 헌법재판소가 너희 쓰레기 재판관들이 잘못되었다고, 국민이 옳았다고 그렇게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10년을 싸운 우리 공화당 여기에서 무너질 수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이 저항의 선두에 서서 이재명의 민주당 입법 독재 내각 총사 탄핵을 주장하고 있는 이 미친 집단들을 몰아내는데 앞장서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미친 개들한테는 무엇이 정답입니까?
몽둥이!
국민들이 하나같이 좌절할 시간도 없어요. 60일 안에 대한민국이 무너지느냐, 그렇지 않으면 새로운 희망을 가질 거냐 라는 결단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오늘의 심판이 국민의 민심이 아니고 천심을 얻은 역행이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께서 보여줍시다. 그 중심에 우리 공화당 애국 동지들이 함께합시다. 여러분, 다들 일어나실랍니까? 10년을 가시밭길로 진정으로 고통의 칼날에 세월이 10년이었습니다. 이제 그 끝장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동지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국민이 주인이라는 평범한 정의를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네! 네!
국민이 주인인 모습을 반드시 보여줘야 합니다. 공산사회주의 세력들에게 굴종하고 있는 입법, 사법부, 행정부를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동지들 준비되셨습니까?
네!
제가 이 구호를 10년 동안 하고 있는데 왜 이런 구호를 하는지 여러분들께서 이제 느끼셨을 겁니다. 가시밭길로 가자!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